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perderte, perderte después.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y estar junto a ti. Piensa que tal vez mañana estaré muy lejos, muy lejos de aquí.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perderte, perderte después. Quiero tenerte muy cerca, mirarme en tus ojos y estar junto a ti. Piensa que tal vez mañana estaré muy lejos, muy lejos de aquí. Bésame, bésame mucho, como si fuera esta noche la última vez. Bésame, bésame mucho, que tengo miedo perderte, perderte después.
박수 소리가 적으면 좀 이따 비둘기 만질게 안 줘요. 박수 다시 한번 박수. 음악 주세요.
박수.
자, 배경음악 꺼주시고요. 자, 음향 색색으로 갑시다.
자, 박수를 많이 쳐주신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비둘기하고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쇼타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위해서 안내 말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술 공연 영상이 지금 뒤에 카메라로 촬영이 되고 있어요. 자, 이거를 유튜브에 올릴 계획인데 여러분들이 얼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동의하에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는데 오늘 영상 찍은 거 여러분들이 출연할 수도 있는데 올려도 될까요? 안 하신다고 하면은 비둘기 쇼타임 안 하고 <laughs> 자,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예. 유튜브에서 최승재 마술사 검색하시면은 제가 공연했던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술 재밌어요?
예, 집에서 마술 또 보고 싶으시면은 차카차카를 주말에 오시면 되고요. 아니면 평일날 유튜브에서 최승재 마술사를 검색하시면은 예, 제 공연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해주세요. 예. 자, 죽다 살아난 비둘기하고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딱 세 분에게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사 진행상. 자, 비둘기하고 함께 포토타임을 가지고 싶은 친구 3명 선착순 앞으로. 선착순 앞으로. 하나, 둘, 셋, 거기까지. 자, 들어가. 나머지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억울하지? 자, 들어가 보자. 자, 이따 들어가, 이따 들어가. 이따 들어가. 너희들 좀 이따 완전히 시켜줄게. 이따 들어가. 아저씨가 좀 이따가 해줄게. 자, 우리 친구들 저기 뒤로 갈까요? 저기 뒤로. 저기 뒤로 한 줄로. 예, 좋습니다. 자, 한 명만 먼저 여기 하얀 선으로. 예. 부모님 누구세요? 예, 사진 찍으실 건가요? 예, 영상 찍으셔도 되는데. 자, 무서워하지 말고, 자, 비둘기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자, 죽다 살아난 비둘기하고 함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비둘기는 물지는 않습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대신에 이 비둘기가 러시아 백비둘기예요. 예, 조류독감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뽀뽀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제 보니까 친구가 뽀뽀하더라고요. 예, 농담이에요. <laughs> 예, 방역 다 됐습니다. 자, 들어가시고요. 자, 두 번째 친구. 자, 어깨에다 얹을까요? 손에다 얹을까요? 어깨에다가. 좋습니다. 자, 부모님 누구실까요? 남매예요? 예. 다 찍으셨나요? 예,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친구. 거기 가운데 사진 찍기 좋게. 어깨에다 얹을까요? 손에다 얹을까요? 어깨에요? 다 찍으셨나요? 예, 좋습니다. 자, 들어가시고요. 자, 마법의 상자입니다. 우리 친구들 비둘기하고 사진 찍고 싶어요? 아, 제가 비둘기하고 사진은 다음에 찍으시고요. 자, 비둘기를 들어가, 들어가. 자, 잘 넣고 나서 자, 우리 친구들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아저씨하고 같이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주문은 수리수리 마수리. 알겠죠? 자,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수리 수리 마수리 야! 하면은 놀랍게도 비둘기가 어? 사라져야 되는데! 앵무새가! 박수! 자, 앵무새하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사진 찍는 친구 말고 아까 마지막에 3명 들어가라고 한 친구 그대로 나와. 거기까지 3명. 자, 거기 줄 서. 딱 3명만. 오늘은 여기까지. 자, 해바라기 씨 잠깐만요. 얘는 다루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공연 들어갈게요. 자, 하나 잡아볼까요? 하나 잡아봐. 하나 잡아봐. 하나 잡아봐. 하나 잡아볼까? 엄지와 검지로 잡아볼까? 좋았어. 잡고 엄지와 검지로 잡는 거예요. 자, 손. 이 손 한번 해볼까? 여기 가운데, 가운데. 우리 친구부터 가운데. 자, 손. 아니야. 자, 무는 거 아니에요. 예. 자, 해바라기 씨. 오케이. 자, 사진 찍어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뒤에 친구 잘 봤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 먹이 주면 온순해집니다. 먹이 주면은. 자, 들어가고요. 예, 좋습니다. 자, 이 친구 가운데, 가운데. 예, 무는 거 아니에요. 해바라기 씨 어느 손을 가지고 있을 거야? 오케이. 저쪽 손으로. 손 앵무새 잡고, 해바라기 씨 주고. 자, 좋습니다. 자, 사진 찍으시고. 아, 이 친구 무지하게 얼어있네요. 예. 자, 됐습니까? 자, 일로 와. 자, 들어가시고요. 마지막 친구, 해바라기 씨 어느 손? 오케이. 자, 잘 배웠어요. 자, 그대로 주면서 자, 그대로. 무서워하지 말고. 자, 해바라기 씨 주고. 지금 앵무새가 배가 불렀어, 지금. 자, 예. 이때 찍으시면 됩니다. 예, 먹이 주면 상당히 온순해요. 예, 먹이 안 주면은 까불고요. 다 찍으셨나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지러웠어?
자, 박수를 잘 쳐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풍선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이거는 마술 받으러 온 거, 아니, 마술 보러 온 거지, 박수, 풍선 받으러 온 거지, 구별이 안 되네. 자, 박수 한번 쳐볼까요? 다시 한번 박수! 자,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자, 음악 주세요. 크레용팝. 자, 리듬에 맞춰서 박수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가지고 싶은 친구 손! 손! 오케이. 자, 박수를 치다가 손을 들면 줄게요. 아시겠죠? 자, 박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손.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손. 계속, 계속. 자, 손, 손. 박수. 하나, 둘, 셋, 넷. 박수, 박수. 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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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박수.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박수, 박수. 자, 손. 자, 가지고 싶은 친구 박수 한 번! 박수 한 번! 자, 마지막에 박수 한 번! 자, 패션 안 마주치고, 안 마주치고. 자, 강남스타일 갑시다. 자, 박수.
오빤 강남스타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자, 무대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
낮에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오빤 강남스타일. Hey, sexy lady. 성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선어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선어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선어해. 저녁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자, 인형 가지고 싶은 친구 손. 인형 가지고 싶은 친구 손. 하나, 둘, 셋, 넷. 맞네? 많다. 자, 인형 가지고 싶은 친구 제자리에서 강남스타일. 자, 뛰어! 제일 잘 뛰는 친구 해줄게요. 자, 뛰어! 제일 높이 뛰는 친구 하나 해줄게요. 자, 바로 뛰어! 얼마 안 남았어? 제일 잘 뛰네. 자, 이게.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뛰는 놈, 그 위에 나는 놈. Baby baby 나는 뭘 좀 아는 놈. 오빤 강남스타일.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차카차카에서 더 찾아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